듣고 순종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세상에서 흔히 쓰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반복되는 역사를 통해 교훈을 배우고 지혜를 얻어서 재앙을 미리 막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역사를 통해 배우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역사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성전뜰에서 선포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방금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아멘. 여호야김 왕이 유다를 다스리기 시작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그리하면 재앙을 내리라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유다의 악행이 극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야김은 비씨 육백구 년에 유다 왕이 되어서 십일 년간 통치했는데 통치 사 년째 되는 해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유다와 예루살렘을 점령당합니다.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는 그렇게 멸망당하기 전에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간곡한 호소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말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한 번만 말씀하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 번, 여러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반복적으로 들려오는 말씀이 있다면 속히 깨닫고 돌이켜야 합니다. 두 번째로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의 체포와 위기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그래도 끝까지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성전을 실로가 되게 하고 백성을 저줏거리가 되게 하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실로는 엘리 제사장 때까지 이스라엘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언약궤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가 있기에 전쟁에 패하지 않는다고 그들은 철저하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에 패하고 언약궤까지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실로는 세월이 지나면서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전이 실로같이 된다고 하니까 제사장과 선지자들뿐 아니라 백성도 분기탱천하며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선포된 하나님 말씀보다 성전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성전을 우상으로 여긴 것입니다. 우리 삶과 신앙생활의 절대 기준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종교적 전통이나 자기 생각을 절대 기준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근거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의 변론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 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예레미야는 자신을 죽이려 하는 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셔서 이 말씀을 예언하게 하셨다라고 확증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출처를 정확하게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죽이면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거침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말씀의 출처를 또 강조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한 약 이십이 년 후에 성취가 됩니다. 이십이 년간 예언의 진위를 증명할 수 없기에 예레미야는 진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담대하게 전합니다. 우리도 이런, 이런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손해와 위험을 감수하고 담대하게 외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버나드 쇼라는 사람은 우리가 역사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인간이 역사에게 아무것도 배울 수 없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과거 실로의 언약궤를 우상시하다가 실패했는데 또다시 성전을 우상시했습니다. 말씀을 놓치면 이렇게 같은 인생, 같은 잘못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철저하게 순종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말씀만이 우리 삶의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삶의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 절대적인 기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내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절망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존재적인 죄인입니다. 나는 죄덩어리입니다. 나는 먼지덩어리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나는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붙들고 말씀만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여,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고백이 우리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내 삶의 고백, 나의 마음에서 구구절절이 끓어오르는 고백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 평생토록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